네, 오늘 7월 13일 월요일이고요. 먼저 녹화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제가 감기에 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좋지 못하다는 점 먼저 양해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투자자별 매매 현황 보시게 되면 외국인하고 기관이 오늘 코스피 위주의 수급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선물에서 사실 장 끝나기 30분 전, 40분 전만 해도 4천억, 3,800억 정도 선물 유입이 있었는데, 이제 선물 시장 같은 경우는 3시 45분에 끝나다 보니까 조금 너무 과했다고 본인들이 생각을 했는지 아니면 어떠한 이유이든지 조금 물량을 많이 줄여서 선물이 800억 정도 매수가 들어오고 끝이 났습니다. 옵션상에서는 큰 어떤 움직임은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 목요일날 옵션 만기일 끝나고 이번 주, 물론 다 지난주 금요일도 마찬가지지만 이번 주 외국인들 수급을 추적을 해서 시장 상황을 계속 상방으로 봐야 하는지 아니면 하방을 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다고 했는데, 물론 오늘 이제 하루 정도밖에 저희가 보지 못했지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 꾸준히 봐야겠지만 시장 움직이는 모양새라든지 차트의 모양새라든지 수급의 모양새라든지 여러 가지를 종합해 봤을 때는 여전히 시장은 상방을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하방을 논하는 것은 굉장히 무의미하고 주식을 팔아서 현금 보유를 하신다든지 시장이 떨어질 것 같아서 나는 주식을 매도해서 현금 보유해서 다른 종목을 찾아, 그러니까 더 이제 주식이 내릴 걸 예상하시고 그렇게 움직이는 거는 굉장히 지금 시장에서 맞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사실 현금이 없으셔도 될 정도로 주식 포션을 다 가지고 100% 가지고 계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좀 주식에 베팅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증거로는 제가 요 동영상 후반부에 다시 한번 ETF를 통해서 좀 몇 가지 더 설명을 추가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전체적인 수급은 이렇고요. 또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동시 순매수 상황 확인해 보시면 삼성전자와 코덱스 레버리지가 같이 1, 2위에 올라와 있어요. 이것만으로도 우리 오늘 시장이 얼마나 견고하게 상승을 이어왔는지에 대해서 뒷받침해주는 증거 자료가 될 듯 싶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삼성전자와 코덱스 레버리지를 1, 2위로 동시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다고 하는 거면 제가 장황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시장이 굉장히 오늘 탄탄했구나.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대형주 단에서 오늘 그것뿐만 아니라 현대차, 현대모비스, 기아차, 엔씨소프트, 한국전력, 또 삼성전자 우량주도 오랜만에 올라왔죠. 상위권에. 딱 이렇게 봐도 시총을 봐도 엄청 큼직한 것들 위주로 많이 올라왔어요. 물론 이게 이제 제가 코스피와 코스닥을 함께 보는 거긴 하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코스닥으로 굳이 바꾼다고 해도 아주 작은 종목들보다는 딱 들으면 알만한 친구들이죠. SK머티리얼즈, SNS텍. 요 주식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EUV로 이런 상승을 보여줬는데 동진쎄미켐이 과연 이 친구를 따라갈지 따라가지 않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최근에 요런 거 관련 것들이 굉장히 힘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해보시고, 일단은 제가 이제 수급 먼저 설명해 드린 다음에 제가 또 뒤에 다른 부분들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삼성전자와 코덱스 레버리지, 현대차 이렇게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것들이 올라왔다는 것 자체가 케이비금융까지 올라왔어요. 물론 전일 미국장에서, 금요일 미국장에서 항공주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죠. 호텔주, 카지노주들도 많이 올라왔고 또 크루즈 관련주들도 많이 올라왔어요. 렘데시비르가 사망률을 60% 정도 줄여준다라는 뉴스도 굉장히 좋은 뉴스가 되었고, 또 미국의 화이자에서 또 백신이 양호한 성적을 내고 있다, 그러니까 임상에서 양호한 성적을 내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들도 굉장히 시장에 희망을 불어넣어주는 뉴스가 됐습니다. 현실은 미국에서 지금 코로나 환자가 계속 늘고 있고 여러모로 불안한 상황이에요. 미국이 굉장히 코로나를 아무래도 마스크 문화가 없다 보니까, 서양이 마스크 문화가 이쪽 아시아나 동양보다 없다 보니까 코로나 퍼지는 속도가 훨씬 더 세고 좀 노출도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최근 들어서 드디어 트럼프가 공식 석상에서 마스크를 쓰고 나오기 시작했고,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걔네 나라 사람들도 아무래도 마스크 쓰고 다니면 지금보다는 훨씬 코로나 환자 숫자가 줄어들겠죠. 아무래도 방어되는 게 마스크만한 게 지금 현재로서는 없으니까. 그리고 조만간 백신은 안 나오더라도 렘데시비르 정도의 치료제는 굉장히 쉽게 많이 나올 거라는 생각을 여러 기사에서 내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기사가 단순한 경제지 기사가 아니라 의학 전문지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저도 이제 미국 영어로 된 사이트를 들어가서 그런 것들을 종종 읽어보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은 백신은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지만 치료제 정도는 좀 심심치 않게 나올 수 있다라는 게 그들의 의견의 중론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시장은 저희는 다른 거 필요 없죠. 일단 주식시장이 가장 우선이 돼야 되니까 주식시장이 하방이 아니라 계속 상방을 봐야 된다라는 생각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이제 더 이상 제가 시장을 상방 본다는 얘기는 하지 않으려고 해요. 왜냐면 하방 어느 정도 꼭지에 올라왔다, 시장이 너무너무 과열돼서 꼭지에 올라왔다라면 그때 한번, 지금은 시장이 너무 많이 올라왔으니까 여러분들 주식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줄이세요. 현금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지만, 제가 그 말을 하기 전까지는 굳이 시장은 상방이다라는 말씀은 이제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그 뉴스를 봐도 그렇고, 최근에 뉴스를 봐도 그렇고, 그리고 저희 카페 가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쪽지가 가끔 오는데, 대부분 소위 말하는 주식 어린이라고 해서 주린이 분들이 이제 들어오시면 시장이 너무 많이 올랐는데 지금 뭘 사야 되냐. 그리고 그분들이 한결같이 하시는 말이 시장이 너무 많이 올라왔다, 주식 떨어질 것 같아서 못 사겠다라는 말씀을 제일 많이 하세요. 그런데 이제 제 동영상을 보시면 알았겠지만 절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유료 회원분들이 아니시니까, 근데 또 아무거나 추천드릴 순 없는 거잖아요. 그 책임감이라는 게 있는 거니까. 그리고 또 상도 이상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기본적인 도덕 범위에서도 아무거나 추천을 드릴 수는 없으니까, 지금 그러면 가장 안전하면서도 가장 전략적이면서도 가장 효율적인 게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제 답은 한 3가지 정도로 나왔어요. 3가지 정도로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삼성전자예요.
예, 요거 제가 요때부터 삼성전자 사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 떨어질 때도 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동영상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유튜브에 남아 있으니까 제 말이 이제 그 전 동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전 계속 이때부터 삼성전자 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떴다가 지금 다시 한 번 더 눌렸지만 조금 저 생각은 지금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사두셔야 돼요. 사두셔야 되고 6만원 넘어가는 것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6만원까지가 목표가라고 보셔도 되지만 6만원 넘어가는 것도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된다는 말씀 드려보고 싶고요. 그리고 SK하이닉스도 당연히 사셔야죠. 네, SK하이닉스도 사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차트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SK하이닉스도 네, 요거 차트 무조건 사셔야 되는 차트예요. 다만 이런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엔씨소프트처럼 갑니다. 네, 이런 각도로 갑니다. 이렇게 쭉 갈 거예요. 지금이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갈 거예요 라는 말씀은 제 양심상에도 못 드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사셔야 되는 차트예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사셔야 되는 차트입니다. 우리가 모를 때는 옛날에 어른분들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조금 옛말에 틀린 말 없다. 그리고 대세를 따라라 이런 말이 있는데, 우리나라 주식의 대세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잖아요. 근데 그게 안 올랐어요. 근데 수급이 자꾸 점점 삼성전자로 들어와요. 이거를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게, 오늘은 더더군다나 연기금, 기관, 외국인 세 개가 다 들어갔어요. 옵션 만기일이 끝나니까 점점 수급의 스탠스가 바뀌고 있어요. 외국인들은 제가 그전에도 설명드렸지만 파는 양보다 사는 양이 계속 많다. 사는 양보다 파는 양이 적다. 그러니까 매수가 쌓이고 있다는 얘기죠. 매수가 쌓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전에는 안 그랬어요. 삼성전자가. 그 전에는 안 그랬는데 이거 보세요. 그 전에는 안 그랬다고요. 5월 중순만 해도 안 그랬는데 5월 하순부터 그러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지금 벌써 한 달 반을 쌓아놨다는 이야기인데, 물론 삼성전자가 그렇게 확확 움직이는 주식은 아니지만 그런 거를 우리가 염두에 봤을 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사셔야 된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같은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되죠. DB하이텍 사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DB하이텍은 차트가 좀 달라요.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랑 다르지만 누군가는 이거를 이제 쌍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절대 쌍고점을 이렇게 옆으로 기지 않아요. 쌍고점의 전형적인 형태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내려가지, 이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옆으로 기었다가 이런 쌍고점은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거의. 이런 건 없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잠시 떨어졌을 뿐이지, 계속 가고 있다라고 생각, 이렇게 그냥 여기서 연장선에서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DB하이텍도 오는 게 없어요. 근데 반도체 3대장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DB하이텍은 주린이라서 모르시겠다, 시장을 잘 모르시겠다, 그리고 주식을 사긴 사야 될 것 같은데 도저히 모르겠다, 소형주나 중형주에 접근하기는 좀 힘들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저는 요거 세 개를 추천드리는 게 지금 현재 상황에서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좀 길어져서요. 뒤에 동영상에서 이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ETF 관련 해외 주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장과 연관지어서 몇 가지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동영상에서 다시 이어서 설명드릴게요.